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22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가 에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깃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그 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수놓고 순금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사이에 달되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그 일을 위한 옷, 그 일을 위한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특정한 대상을 위해 특별하게 제작된 옷은 그 사람의 신분과 그가 하는 일을 규정합니다. 군인은 부대 안에서는 국가에서 제작한 군복을 입고 국방의 의무를 감당해야 합니다. 운동선수들은 자신이 속한 팀의 유니폼을 입고 팀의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만 합니다. 평상시에는 자신이 원하는 옷을 입고 다닐 수 있지만 자신이 맡은 일을 감당할 때에는 특별한 옷을 입고 자신이 해야 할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성소를 섬기는 제사장으로 택함을 받았습니다. 그 일을 할 때 특별한 옷을 입어야 했습니다. 그 옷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당대 최고의 장인의 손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출애굽기 39장 전반부에는 아론이 입을 거룩한 의복인 에봇과 흉패를 제작한 내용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에봇에 받쳐 입을 겉옷과 그 외의 옷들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22절에서 26절의 말씀에는 에봇 속에 받쳐 입는 겉옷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봇에 받쳐 입을 겉옷은 청색실로 통으로 만들었는데 머리를 넣을 구멍을 만들었고 그 옷을 입고 벗을 때 찢어지지 않도록 깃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베실로 석류 모양을 만들어 겉옷 아랫자락에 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석류 모양의 장식 사이에는 금방울을 만들어 달았습니다. 겉옷 아랫자락에 달려있는 금방울은 아론이 거룩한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움직일 때마다 소리를 냈습니다. 그런데 그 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출애굽기 28장 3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섬기러 성소에 들어갈 때와 성소에서 나올 때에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소에 들어간 아론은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런데 그 소리가 들리면 죽지 않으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에 그는 안심하며 그의 직무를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금방울 옆에 달린 석류를 뜻하는 단어 림모네의 어근인 라맘은 높이다 또는 올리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석류와 금방울이 흔들리며 소리를 낼 때마다 대제사장 아론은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야 한다는 마음으로 그 직분을 감당했을 것입니다. 27절에서 29절에는 속옷과 두건, 관, 그리고 속바지 제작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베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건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고 가는 베실로 짜서 세마포 속바지들을 만들고 가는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놓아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해 특별한 속옷과 두건과 관과 속바지를 만드시고 베실과 청색, 홍색, 자색 실로 수놓은 띠를 만들라고 명하셨습니다. 에봇과 흉패 그리고 청색 겉옷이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아론을 위한 거룩한 의복이라면 속옷과 속옷 바지 그리고 관은 아론과 더불어 그를 돕는 아론의 아들들이 입을 옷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거룩한 옷이 다 제작되었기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제작해야 할 물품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 바로 순금으로 만든 금패입니다. 30절과 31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긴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대제사장의 관 전면에는 순금으로 제작된 패가 달려 있습니다. 그 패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단어가 새겨진 거룩한 패를 만드심으로 제사장의 의복을 완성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해야 될 것은 이 거룩한 옷을 입고 성소에 들어갈 사람입니다. 물론 그 일을 감당할 사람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입니다. 레위기 8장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 거룩한 의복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입혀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는 먼저 아론에게 거룩한 대제사장의 옷을 입혀줍니다. 레위기 8장 6절에서 9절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메고 흉패를 붙이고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넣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큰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그리고 레위기 8장 13절에는 모세가 그의 조카, 그러니까 아론의 아들들에게 옷을 입히는 장면도 나옵니다. 모세가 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웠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와께 거룩이라는 이 단어는 그 옷을 입은 사람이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단어였습니다. 레위기 9장의 말씀을 보면 이 거룩한 옷을 입고 아론이 하나님께 첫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이 드린 그 제사를 통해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레위기 10장 말씀에는 첫 제사를 드린 그 감격이 사라지기도 전에 안타깝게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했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은 사건이 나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그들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거룩한 옷, 제사장의 옷을 입고 있었을 겁니다. 즉, 겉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순종의 마음은 소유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물로 하나님 앞에 분향했다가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살피시는 분입니다. 거룩한 의복을 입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그 거룩한 옷을 입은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직분을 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마음을 소유해야만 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의복을 제작하셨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금방울 소리를 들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했고, 또한 관에 금으로 새긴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패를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유지해야만 했습니다. 거룩한 옷을 입은 대제사장은 백성의 죄를 위해 성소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거룩한 옷을 입었으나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갈 대제사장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대제사장은 자신의 죄로 인해 넘어질 수 있는 아론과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과 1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입어야 할 옷은 천으로 만든 옷이 아닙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있습니다. 죄의 문제로 마음이 무거울 때, 삶의 문제로 힘겨울 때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주님의 자녀들을 초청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믿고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승리의 기쁨을 누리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성소를 섬기는 제사장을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드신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의 몸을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희들은 연약하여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지치고 힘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 진행되어지는 모든 예배와 특별히 교육부 여름사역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병약한 환우들과 물질의 문제로 힘겨워하는 우리의 이웃들을 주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